네, 제가 오늘은 싸고 좋은 집 2탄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기는요, 아파트인데 분양가가 2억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자차로 그리고 버스로 서울 은평구까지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집 거실 맞은편에는 장흥 유원지가 있는 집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공기도 좋고 조용한 힐링할 수 있는 이러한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울하고 가까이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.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무려 6m 30이나 됩니다. 그리고 거실 앞에서 보면요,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 3층인데요. 여기는 9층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9층에서 보시면 앞에 막힘없이 뻥 트인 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방도 작지 않습니다. 안방은 4m가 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은 다 11자가 넘습니다. 이렇게 해서 2억대 공기 좋은 장흥 유원지에 있는 아파트, 그리고 서울하고 출퇴근하기 정말 편한 이러한 집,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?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